이 체험하는 곳인가요? 네. 그거 빨리 그볼까 무더. 아, 엄마 지마아니 장갑을 껴야 귤을 따지. 어. 되나? 장갑은 귤 잡는 손에. 그러면 우리는 여기다가. 자, 손바람은 그렇지. 하나씩 들어갔어? 오. 오케이 잘했어. 엄마 가지마. 세아 거. 알았어. 세아, 요 가위 이렇게 조심하자. 아유. 조심. 가위. 자, 땀면서 충분히 주시고 가져가신거만잠은으시면 가져, 돼요. 아유. 조심해. 가위. 네. 알았지? 가위로 똑! 똑! 옳지! 다 넣어주세요. 됐다! 엄청 커! 이리 응. 와 봐봐. 이 와. 얘는 너무 두꺼우고 근데 얘들 너무 싫어. 아빠 여기 그 마음대로, 아빠는 왜 마음대로 해? 아시다. 난 마음대로 타는 거지. 그래, 마음대로 해. 난 뭐, 여기 선생님이냐? <목소리> 아, 아, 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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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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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맛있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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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아, 아, 재밌어요? 근데 힘들어요? 네. 제가 들어드리겠습니다. 가시죠. 고맙습니다. 대왕님. 네. 여기 귤을 먹을래 이제 그만 먹어. 가자. 좀 이따 먹자 그거. 싫어. <laughs>